네, 디지털 transformation은 기업의 구조 및 프로세스를 디지털 기반으로 혁신하는 것을 말합니다. 코로나19로 언택트 시대가 되면서 이제 DT는 기업이 피할 수 없는 숙명이 되었습니다. 다양한 시도를 통해 DT의 성공 요인과 실패 요인에 대해 철저히 분석하고 그 결과를 토대로 우리 조직에 맞는 DT의 방식을 찾아야 합니다. 우리 조직에서 혁신을 위해 디지털로 전환해야 하는 마케팅, 영업, 서비스, 조직 문화는 무엇입니까? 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저는 사례뉴스 이예지 기자입니다. 그럼 11월 15일 아침 경영 브리핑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기사입니다. 첫 번째 기사의 제목은 메타, 한 번에 11,000명 해고, 주가는 폭등이라는 제목의 기사 내용입니다. 이 페이스북 모 회사 메타가 11,000여 명에 달하는 대규모 정리해고를 단행했습니다. 이번 메타의 대규모 정리해고는 올해 정리해고를 단행한 테크 기업 중 최대 규모이자 메타 역사상 첫 대규모 정리해고입니다. 메타 주가는 감원 소식에 전날보다 5.18% 폭등을 했습니다. 이 메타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해드리자면 메타는 지난 2020년 코로나 팬데믹 후 공격적으로 사세를 확장해 왔습니다. 코로나 기간 SNS 사용자와 전자상거래 이용자가 급격히 늘자 약 4만 명에 달하는 직원을 새로 고용했습니다. 9월 말 기준 메타의 직원은 8만 7천 명에 달했습니다. 하지만 올 들어 인플레이션 등의 영향으로 광고주들이 광고를 줄이고 매년 100억 달러 약 14조 원을 쏟아부은 메타버스 사업이 별 성과를 보이지 않자 메타는 실적 타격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메타의 올 3분기 순이익은 1년 전에 반토막이 났고 주가는 올해에만 70% 폭락했습니다. 한때 1조 이상이었던 메타 시가총액은 현재 2,700억 달러 수준에 그쳤습니다. 저커버그 CEO는 코로나 팬데믹이 시작될 때 세계는 빠르게 온라인으로 이동했고 전자상거래의 급증은 엄청난 수익 성장으로 이어졌다며 많은 사람들은 이 흐름이 영구적일 것으로 예측했고 나도 투자를 늘리기로 결정했지만 예상대로 작동되지 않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번 메타의 정리해고는 최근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메타버스 관련 사업부인 리얼리티 랩스도 포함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메타는 해고된 인원들에게 4달치에 달하는 월급에 근속기간 1년마다 2주치의 월급을 추가로 주기로 했습니다. 남은 유급 휴가에 대해서도 현금으로 지급하고 연봉과 연계되는 주식 보상도 15일 지급할 계획입니다. 메타는 또 해고자와 그 가족에게 6개월간 건강보험을 지원하고 취업비자를 가진 직원의 미국 이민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메타의 이번 감원은 전체 직원 수 대비 감원 비율에서는 트위터의 50%밖에 못 미치지만 해고자 수는 올 들어 감원에 나선 테크 기업 중 최대입니다. 테크 업계에서는 메타가 이번 감원 이후 사업 구조 조정을 벌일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막대한 돈을 태웠던 메타버스 사업에 대한 투자를 줄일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네, 두 번째 기사입니다. 두 번째 기사 제목은 똑똑해진 예테크족, 저축 예금은 5천만 원만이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이 금리 인상기를 맞아 저축은행 고금리 예금에 돈이 몰렸지만 예금자 보호 한도인 5천만 원 아래로 맡기는 고객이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높은 이자를 쫓으면서도 최대한 안정적으로 자금을 관리하려는 소비자 요구가 투영된 것입니다. 예금보험공사가 국회 정무위원회 소속 윤영덕 의원실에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저축은행 예금 중 예금자 보호 한도인 5천만 원을 넘는 순초과 예금 규모는 지난 1분기 17조 4천억 원에서 2분기 16조 5천억 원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순초과 예금 규모는 지난 2021년 한 해 동안 약 5조 5천억 원 증가하며 사상 최대 증가폭을 보였습니다. 1분기만 해도 저축은행의 예금 금리가 경쟁력이 높아 돈이 몰렸던 것으로 보입니다. 예금자 보호제도는 금융기관이 도산하는 경우 예금보험공사에서 1인당 금융기관별로 원금과 약정이자를 포함해 5천만 원까지 보호해줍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저축은행권 수신 규모는 지난해 처음으로 100조 원을 돌파한 이후 올해 1분기 107조 원, 2분기 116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수신 규모가 늘어나며 저축은행 예금 중 예금보험공사가 보호하는 부보예금 규모 역시 지난해 연말 88조 8천억 원에서 올해 1분기 95조 6천억 원, 2분기 100조 4천억 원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 기사의 제목은 쓸 땐 쓰고 아낄 땐 아낀다. MZ의 선택, 징검다리 소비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네, 최근 물가가 큰 폭으로 상승한 가운데 핵심 소비층으로 부상한 MZ세대들의 독특한 소비 트렌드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지출 0원에 도전하는 무지출 챌린지를 통해 극도로 절약하는 모습을 보이는가 하면 원하는 것이 있으면 고가의 명품 구매라도 망설이지 않는 정반대의 소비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되는 트렌드는 징검다리 소비입니다. 마치 징검다리를 차례로 건너듯 다양한 할인 혜택, 리워드 플랫폼 등을 추가로 활용하는 절차를 거쳐 원치 않은 지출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원하는 물건을 더 저렴하게 구매하기 위해 공동구매 서비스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flex 소비 추세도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출하는 모든 내용의 비용을 지출하기보다는 자신의 가치에 부합하는 항목에만 통 크게 비용을 지출하는 가심비 소비를 추구합니다.
그만큼 고가의 물건 구매를 위한 상품권을 할인가로 구매하거나 중고 명품 플랫폼 등을 적극 활용하고 있는 점이 특징입니다. 상품권은 자체 마케팅이나 이벤트형 할인 등을 통해 정가보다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위메프, 옥션 등 이커머스 플랫폼에서는 상품권을 판매하면서 일부 할인 비용을 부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MZ세대들은 상품권을 구매한 다음 고가의 물건을 구입하는 순의 징검다리 소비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네, 네 번째 기사입니다. 네 번째 기사의 제목은 외국산 반도체 수입 50% 급증한 이유는 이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이 국내 제조업계에서 외국산 반도체 유통량이 수년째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중화권 반도체 업체들의 저가 공세와 국내 회사들의 경쟁력 저하로 인해 해외 의존도가 점차 심화하는 추세입니다. 이 제조업 국내 공급 동향 지수 자료에 따르면 올 3분기 국내 제조업계의 수입 반도체 공급 지수는 311.8로 잠정 집계되었습니다. 전년 동기보다 50.8%나 오른 것입니다. 반면 국산 반도체의 3분기 잠정 공급 지수는 142.2로 전년 동기 대비 8.9% 증가에 그쳤습니다. 2020년 3분기 이후 한 자릿수 성장이 주를 이루고 두 번의 역성장을 기록하는 등 부침이 심한 것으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수입 지수가 가파르게 높아지는 것은 국내 제조업체들이 국산 칩보다 외산 반도체 제품을 선호하는 경향이 뚜렷해지고 있다는 점을 의미합니다. 업계에서는 이 현상이 나타나는 주요한 이유로 국내 업체들의 가격 경쟁력 부족을 거론합니다. 최근 공급망 위기로 원가 절감이 최우선 과제였던 국내 정보기술 제조사들이 저가 공세로 한국 시장에 진입한 중국 대만 회사 칩을 선택하는 경우가 늘었다고 업계는 보고 있습니다. 제조업체들이 필요한 시스템 반도체 기술을 국내에서는 확보하지 못하는 것도 문제로 지적이 됩니다. 반도체 산업이 경제 안보 자산으로 떠오른 가운데 정부의 더욱 적극적인 반도체 수요 창출 지원과 생태계 육성 움직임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기사의 제목은 마드라스 체크 플로우 이학준 대표 K 업무환경, K 소프트웨어 알리기 위해 플라워 2022 컨퍼런스 개최 종합 기사입니다. 네, 이 기사는 제가 쓴 기사인데요. 저는 지난 11월 9일에 마드라스 체크 협업툴 플로우 페스티벌 플라워 2022 컨퍼런스에 다녀왔습니다. 네, 이번 행사는 11월 8일에서 9일 양일 동안 서울 잠실 롯데호텔 월드에서 진행이 되었습니다. 협업을 주제로 이제 행사가 개최되었고 마드라스 체크가 주최하는 첫 컨퍼런스였다고 합니다. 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 한국형 디지털 workplace를 구축한 기업들의 다양한 혁신 사례 발표가 이루어졌습니다. 이 행사에서는 2023년 미래형 업무 환경 구축을 돕는 다양한 IT 솔루션 체험 부스가 구성이 되었고, 또 축하 공연, 마술쇼도 있었고, 이제 가수들이 와서 노래도 불러주고, 이제 축하 공연을 비롯해 직장인들의 협업 점수를 알아보는 직장인 협업고사 등 각종 볼거리와 배울거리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천인우 스페셜 연사, 삼정 KPMG 이준기 상무이사, 마드라스 체크 103명 팀장, 켄츠 베이커리 권동인 부장, KT클라우드 김민성 팀장, 비즈플레이 심우진 실장 등이 참석해 실무에서 효율적인 업무 체계를 설립하기 위한 조직 문화와 업무 루틴을 만드는 노하우 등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마드라스 체크 플로우 이학준 대표는 K 업무 환경과 K 소프트웨어를 대중들에게 소개하기 위해서 이번 컨퍼런스를 개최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플로우의 노하우를 공개를 했는데, 이 플로우는 처음에 협력사 연계 기업에서 1000개 유료 기업을 만들기까지 3년이 걸렸다고 합니다. 지금 플로우의 프로젝트 생산수는 140만 개, 게시물 작성수는 200만 개까지 성장을 했습니다. 이 플로우는 유저 1,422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을 했는데 그 결과 매일 10만 명이 넘는 직장인들의 55분 이상의 시간을 아껴주고 있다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플로우가 국내 압도적 1위 프로젝트 매니저형 협업 툴이 되기까지는 2022년 고객의 소리 VOC를 6,000개 수집을 했고 그 중에서 1,600개의 기능 개선 아이디어들을 적용을 했고 1,000건 마이너 패치와 20건 이상 메이저를 업그레이드 했다는 그런 노력이 있었습니다. 이날 이학준 대표는 내년에 플로우를 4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발전시켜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가 꼽은 4가지 키워드는 빅데이터 AI, 연결, 보안, 글로벌이었습니다. 이 중에서 핵심 키워드는 빅데이터 AI와 연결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이학준 대표는 데이터를 분석해 업무를 효율화하는 데이터 리포트를 제공할 수 있고 또 리포트의 특정 업무를 어떤 직원이 제일 잘하는지, 직원들은 각각 얼마만큼의 일을 하고 있는지 등과 관련된 이제 인사이트가 포함이 되고 플로우를 통해서 객관적인 데이터로 인사평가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연결과 관련해서 플로우에서는 세 가지 방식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업무에 필요한 SaaS 프로그램들을 연동하는 것입니다. 이 마드라스 체크는 플로우를 구글 워크스페이스, 슬랙, 줌, 팀즈 등과 연동해 업무 연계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작업기기에 영향을 받지 않는 연결성입니다. 이 플로우를 그룹웨어와 연동하면 PC뿐만이 아니라 모바일에서도 바로 승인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외부 기업과 협력을 통해 연결을 한다고 이제 밝혔습니다. 협업 기업이 플로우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게스트 계정으로 무료로 플로우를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학준 대표는 앞으로 직원들은 협업 툴을 통해 체계적인 기록을 남길 수 있게 되고 자신들에게 과도한 업무가 부과되는 걸 피하면서 프로젝트에 대한 보상을 객관적으로 받을 수 있게 될 것이다. 회사 입장에선 좋은 인재를 찾는 것이 수월해지고 기업들이 더 좋은 일 문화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다 라고 전달을 했습니다.
또 한 분의 연사님의 강의를 좀 소개를 해드리고자 하는데, 이분은 전 페이스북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이자 뱅크샐러드 리더 천인우 스페셜 연사입니다. 이분은 지난 5년 동안 페이스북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일을 했고 2019년 12월부터 2021년 6월까지 뱅크샐러드 리더로 활동을 했습니다. 현재 그는 스탠퍼드 대학교 경영대학원 석사 과정 1학년을 마치고 휴학 중이라고 이제 말을 했습니다. 또 그는 2개월 전에 공동 창업자 한 명과 함께 B2B SaaS 서비스형 소프트웨어를 창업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현재 우리 직장인들의 주요 업무 트렌드 세 가지를 말을 했는데요. SaaS 전성시대, 원격 근무, 잦은 근무를 이제 언급을 했습니다. 그는 SaaS 전성시대에 대해서 SaaS에 대한 인지도가 활성화되고 있고 글로벌 트렌드가 한국으로 넘어오고 있다. 기업당 평균적으로 사용하는 SaaS 개수가 5년 전 대비 6배 증가했고 7년 대비 8배 증가했다. 현재 실리콘밸리에서는 top-down으로 SaaS를 도입하지 않고 직원들이 자발적으로 원하는 SaaS를 사용한다라고 전달을 했습니다. 또 원격 근무에 대해서는 코로나19를 기점으로 원격 근무가 활성화됐고 또 사회적 거리두기는 사라졌지만 원격 근무는 사라지지 않았다라고 말을 해줬습니다. 잦은 이직에 대해서 그는 직원의 이직을 막으려고 노력하면 안 되고 이직이 잦은 시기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를 고민해야 한다고 강조를 하면서 SaaS들이 기업에 많이 쓰이면서 업무 환경에 파편화가 일어나고 있다. 원격 근무를 통해 소통에 제약이 생겼고 잦은 이직들로 onboarding, offboarding 비용이 증가했다고 이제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런 트렌드가 벌어지고 있는 이 시기에 어떻게 하면 다윗이 골리앗을 이길 수 있을지 효율을 극대화하는 세 가지 키워드를 전달을 했습니다. 그 세 가지 키워드는 통합, 소통, onboarding이었습니다. 구글의 모어는 2000년대 초반에 나왔습니다. 10에서 30년 전부터 어떻게 하면 직원들이 멈추지 않고 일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옛날부터 해왔습니다. 이에 천인우는 사내 데이터 통합의 문제를 풀고자 하는 시장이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고, 또 그는 소통에 제약이 있다고 해서 앉아서 기다릴 수는 없다. 미국에서 경험했던 중요한 문화는 문서화였다. 모든 미팅 주최자가 6페이지짜리였고 어젠다를 적지 않으면 미팅이 파괴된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침에 회사에 오면 업무 일지를 적고 불필요한 미팅을 하지 않고 최근에 원격 근무를 장려하고 원격 근무를 하는 사람들이 직장의 반을 넘고 문서화한다고 했을 때 파워가 굉장했다고 이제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1대1 미팅을 매주 진행을 하고 또 중요한 부분으로 생각하고 있다라고 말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는 onboarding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한다면서 잦은 이직으로 인해 새로운 회사를 갔을 때 초반에 직원이 얼마나 잘하는지 대부분의 경우를 보면 초반에 와서 본인의 역할이 명확하지 않을 때 초반 1개월의 경험이 직원을 남게 하느냐 떠나게 하느냐를 결정을 한다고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작은 성공 경험들이 직원을 남게 한다라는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이번 마드라스체크 협업툴 플로우 페스티벌에서는 총 1,500명이 넘는 참석자가 이제 참석을 해서 관련 인사이트를 얻었습니다. 오늘의 아침 경영 브리핑 키워드는 예테크족, 징검다리 소비, 외국산 반도체입니다. 오늘의 추천 강의는 NFT가 비즈니스가 된다면 발빠른 기업들은 가상세계도 잡는다 와 우리 회사의 찰떡인 협업 툴은 무엇일까입니다. 검색 키워드는 메타 협업 툴입니다. 자료 다운로드는 장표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아침 경영 브리핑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며 내일도 아침 경영 브리핑은 계속됩니다.
회사 운영 전략 좀 세우고 싶은데 어디 물어볼 곳 없나? 응? 가인지 캠퍼스?
매월 분야별 전문가와 함께하는 라이브 세미나와 컨퍼런스, 바로 적용이 가능한 무제한 경영 양식과 자료, 강의에서 드라마까지 다양한 장르의 영상 콘텐츠를 한 번에.
아, 경영 이렇게 하는 거구나.
잘하고 싶을 때 가인지 캠퍼스.